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제가 금작과 실루엣 마른 잎을 뗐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요거 여러분들 파이브스타예요. 진짜 이쁘죠? 와, 파이브스타가 지금 우리 두루공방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 와, 정말 두루공방 요 화분은, 요, 요 딱 디자인 요 화분은요, 정말 쓸모가 많아요. 너무 좋습니다. 어, 이렇게, 어, 이 파이브스타가 이만 원짜리였네. 가격을 써놓은 것들은 제가 이제 가격을 이렇게 이야기해드리는데, 뭐 지금하고 시세가 안 맞는 애들도 있는데, 뭐 <laughs> 이 정도였다는 거죠. 오늘 비가 좀 많이 와요. 그래서 그 하우스 위, 위에 비 떨어지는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여러분들 빗소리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제 목소리가 안 들려서 많이 답답하실 수도 있는데요. 빗소리 에이에스엠알. 자, 마른 잎을 띄어서, 아, 너무 좋아요. 진짜 뭐 뭐든 그렇지만 정리의 연속이야. 아, 진짜 지금 저희 엄마 또 키핑장 다육들 또 정리하고 있어요. 와, 그래도 얘는 마른 잎 고집이 그렇게 세지 않아요. 그냥 하면 하는 대로 그냥 떨어져는 줍니다. 너무 근데 이쁘지 않아요? 화분 모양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게 화분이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관수를 해가지고 애들이 조금 이렇게 좀, 좀 들러붙는데, 아, 너무 예쁘다. 저희 엄마가 국화분 존만 따로 만든대. 그만큼 이뻐가지고. 자, 이렇게. 어, 모양이 어떤 모양이냐면 요런 모양이 나와요. 요런 모양이. 자, 여기 보시면 마른 잎이 이렇게 있죠. 다육들 하엽이 진다는 거는 성장을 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그만큼 새 잎이 나와줘야 되고, 새 잎이 나오지 않고 마른 잎이 된다. 그럼 얼굴이 소멸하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는 아, 마른 잎이 너무 많다 이거는 아, 얘가 자꾸 큰다 이런 뜻이에요. 그거는 <laughs> 커야지 그럼. 근데 이제 마른 잎을 좀 천천히 내게 하면서 성장을 하게 하는 그런 이제 우리가 노력들을 이제 하는 거죠. 요거는 겸자죠, 여러분들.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는 겸자입니다. 제가 왜 자꾸 이런 얘기 계속 해드리냐면 지금 제 채널에 초보 다육맘들이 굉장히 많이 유입이 돼가지고 댓글에 이건 어디서 사냐, 이건 어디서 사냐 하는 댓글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심정을 너무 잘 이해하거든요. 저 되게 궁금했어요. 도대체 이 동네 화원에서는 없는 거고 마트에서 없는 거잖아요. 이걸 어디서 사냐고요. 그러니까는 자꾸 이제 영상 보면서 도대체 어디서 사는지 그거 얘기해 줄 때까지 계속 듣는 거지. 응? 저거 어디서 사는, 사는지. 왜 저래? <laughs> 저도 아까 재채기 계속했거든요. 몰라? 자, 이렇게. 아, 깔끔하다. 깔끔하고 이쁘다. 어머, 우리 정이 또 왔어. 아니, 제가 진짜 케어를 잘해주고 있거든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정말. 그렇다고 재채기 언제 할지도 모르니 딴 데 가서 하라고 할 수도 없고. 몰라? 정말 왜 저러는 거야? 또 웃기죠. 어, 저기 뭐야. 제가 영상에 우리 짝꿍한테 숨 쉬지 말라고 막 이런 게 쌕쌕거리지 말라고 막 이러니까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러면 짝꿍님, 짝꿍 사장님 숨도 쉬지 말라는 거냐면서 막 댓글을 이렇게 하셔서 아, 왜 저러는 거야.
저게 아, 어쩔 수 없잖아요. <laughs> 저도 아까 연달아서 막 몇 번이나 계속 재채기를 했거든요. 근데 아니 비가 와가지고 환절기긴 하지만 비가 와서 꽃가루도 안 날리고 먼지도 없을 건데 저렇게 재채기를 하네. 진짜 우리 짝꿍은 계절 바뀔 때 되잖아요. 진짜 저쪽 끝에서부터 재채기를 하고 와요. 그러면은 아, 우리 남편이 오는구나 이렇게 알아요. 지하 주차장에서도 재채기 하면 막. 어. 자, 아이고 진짜 아니 다 됐나 싶으면 저쪽에 보이고 다 됐나 싶으면 저쪽에 보이고. 근데 또 이렇게 하면 뭐예요? 조금 있으면 또 이제 또 이제 나오겠죠? 음, 성장하는 거예요. 성장하면서 구엽은 마른 잎으로 새 잎이 나오면서 목대가 하나씩 이렇게 생겨가는 거죠. 자, 이 녀석도 관수를 좀 제대로 한번 또 해볼게요. 관수가 잘 안 됐어? 음, 위에서 상공이 이렇게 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덮여진 이런 수형들은 위에서 이제 뭐 수돗물 주면 뭐예요? 위에서 물 주면 뭐예요? 다 이파리 위로 다 이렇게 해서 딴 데로 가는데. 그래도 요 근자에 진짜 물을 열심히 주니까 애들이 진짜 톡톡하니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아, 이쁘다. 이쁘면서 색도 예쁜 계절. 지금입니다, 여러분들. 오, 파이브스타. 다음에 요거는 마자린이라고 하는 아마 뭐야 이름? 아로스야? 아론스? 아론스인가? 마자린 같았는데. 아이고야. 이거 옛날에 우리 프리티 다육에서 온 것 같은데? 우리 프리티 다육 언니네서 온 아론스. 음. 우리 언니 라방 정말 잘하죠? 정말 선수야, 선수. 제가 우리 프리티 언니하고 같이 이제 녹화 방송들을 이렇게 했지만 나중에 그 라방은 제가 우리 언니한테 배웠어요. 예, 프리티 언니한테 라방을 배웠죠. 그래서 저에게는 서로가 이제 서로가 이제 스승님이고 제자고 합니다. 음. 제가 우리 진짜 라방 여왕, 라방 퀸한테 배웠기 때문에 잘해야 되는데. 음. 제가 항상 언니한테 언니는 라방 퀸이야. 그래서 라방 퀸. 제일 잘해 언니가. 제가 맨날 이렇게 칭찬하거든요.
아이고, 안 보이니까 다육이 이파리들을 막 그냥 막 찝어대네. 너무 이쁩니다. 완전 그냥 대글대글 해가지고 어, 요새 이렇게 생긴 애들이 여러분들 물 반응 못하면 되게 안 이뻐지거든요. 근데 요새 뭐 자리 활착 못했다 하더라도 활착을 할 수밖에 없어. 우리가 물을 막 계속 연달아서 막 계속 주거든. 그랬더니 애들이 다 이뻐, 다 이뻐. 아, 진짜 색도 이쁘면서 통통하니 살도 쪄서 이쁘고 완전 그냥. 자, 여기는 해를 좀 못 봤나 봐요. 약간 조금 웃자람이 있거든요. 요거는 제가 그냥 <laughs> 떼려고요. 이거를 떼어야 이쪽에 공간이 생겨서 좀 음, 이쁘다. 이렇게. 자, 아, 진짜 통통하니 너무너무 이쁘다. 저는 빗소리도 좋고요. 야, 아론스 진짜 이쁘다. 마자린도 정말 이쁜데. 마, 제거 마자린도 진짜 이쁘거든요, 지금. 아우, 이쁘다. 정말 관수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현장에서 지금 키우고 있는 마자린, 그 다음에 파이브스타 이렇게 마른잎이 띄면서 보여드렸어요. 너무 예뻐요. 진짜 일 년 중 겨울에도 예뻤죠. 겨울에도 예뻤는데 겨울에 예쁜 모습하고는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정말 예쁩니다. 진짜 너무너무 예쁩니다. 저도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시간 다시 봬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